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상훈.
네, 미녀 개그우먼 오나입니다.
야, 오늘 저희가 어디에 나와 있냐?
<laughs>
정말 산과 들, 이 자연경관이 너무나 빼어난 정말 너무너무 아름다운, 잠깐만 비켜보세요.
네. 네.
아름다운 얘기하고 있잖아. <laughs> 아니야, 너무나 아름다운, 아니요, 아니요.
아름답잖아요. 저기 아름답잖아요. 저기요? 아니요. <laughs>
너무나 아름다운 생명의 땅 전라남도에 나와 있습니다.
와!
와, 어때요?
아, 진짜 공기가 너무 좋아요.
너무 좋죠?
네.
나미 씨는 이렇게 전라남도 와본 적 있어요? 전라도 뭐 다.
전라도, 저희 어머니께서 또 전라북도 임실이 고향이셔가지고, 치즈!
아, 임실 치즈! 치즈! 좀 웃으세요. 이렇게 치즈 웃으세요.
치즈! 아, 웃고 있어요. 네.
네, 치즈.
네. 거기가 또 고향이셔가지고, 이제 가끔씩 이제 어렸을 때나 뭐 외갓집이 그쪽이어서 자주 갔었죠.
네. 아, 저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제 와이프가 순천 사람이에요.
네. 순천!
네, 우리 장인어른 장모님이 벌교에 계시고요.
꼬마!
꼬막 유명하죠.
아, 맛있지.
꼬막 그렇게 많이 먹어요, 제가.
아, 맛있잖아요.
예.
네.
뭐 그런 것도 그런 거지만, 우리가 이제 뭐 지역 와보긴 했지만, 근데 왜 온 거예요, 여기?
네. 진짜 왜 왔어요?
우리가 왜,
<laughs> 이거 뭐예요?
미션지라고 써있는데요?
미션.
읽어주세요.
네. 2018년은 전라도 정명 천년이 되는 해이자 전국 동시 지방선거가 있는 해입니다. 아름다운 전라남도의 관광지를 다니며 새로운 천년을 더 특별하게 만들 유권자들을 만나세요. 네. 네네.
이제 우리가 지금 전라도가 2018년이 정명 천년이 되는 해잖아요.
네네네.
앞으로 또 천년을 또 함께 해갈 이 지금 지도자들 뽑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쵸.
아, 우리 전라도민 여러분들의 어깨가 굉장히 무거울 것 같은데, 관광 명소를 돌아다니면서 유권자들을 만나는 거잖아요.
무거울 것 같죠. 그쵸.
어디로 갈 것인가? 그냥 가면 재미없죠.
어떻게 가요? 뒤로 갈까요?
일단은 남희 씨, 아니요, 그렇게 가지 말고 남희 씨 이거 써서 쓰세요, 일단.
아, 그럼 어떻게? 저만요?
네. 아, 내가 일단 오늘 데려갈게요.
<laughs> 아니, 이상한 데 갈 거잖아요.
제가 전라남도의 사위 아니겠습니까?
아, 갯벌 가는 거 아니에요?
제가 여기 돌아다녀서 모르겠어요.
<laughs> 네.
일단 한번 써보세요. 써서 제가 진짜 좋은 데 알고 있거든요.
네.
거기 한번 첫 번째로 한번 가보죠.
아, 네.
자, 잘, 보여요?
가시죠. 네. 안 보여요.
자, 몇 개?
5개.
오, 맞았어.
아, 진짜 맞았어요?
<laughs> 농담이에요.
<laughs> 네.
자, 일단 가봅시다. 자, 조심히, 조심히.
네.
있어?
잠깐만. 이거 어디예요?
하나, 둘, 셋 하면 안대 한번 벗어볼래요?
네.
자,
자, 그냥 지금 벗으면 안 돼요?
어?
네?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돼? 안 돼요? 안 돼요. <laughs> 네.
자, 하나, 둘, 셋 하면 안대를 벗는 거예요. 하나, 둘, 셋!
와!
짜잔!
어디예요?
여기가 여수 해상 케이블카입니다. 와, 줄이 엄청 길어요.
오. 진짜 아침부터 이렇게 줄이 이렇게 길 수가 있죠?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손 흔들어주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잠시만 보세요.
안녕하세요.
뭘 검색하고 계세요?
어떤 프로그램이에요?
아, 저희들 검색하고 계셨는데.
저희 기사를 지금 검색하고 계세요.
네. 저희가 문제 하나 낼 테니까 또 한번 맞춰보시겠습니까?
네.
문제 하나 드릴게요.
네. 자, 요번 이제 6월 13일 날 지방선거가 있는데요. 그때 우리 외국인도 투표를 할 수가 있다.
자, 맞으면 O, 틀리면 X입니다.
없다. 네. 둘 중에 하나의 50% 확률.
자, 외국인도 투표할 수 있다?
투표를 할 수
없다.
X?
X?
땡입니다.
아, 외국인도.
아, 네.
잠시만.
네. 오, 어머니 안녕하세요.
어머니 좀 오세요. 어우, 너무 어머니 아니 누님이신데, 누님들 잠시만.
아, 누나지, 누나, 언니.
누님, 저희가
네.
네.
그 지방선거, 이번에 열리는 지방선거에 관해서 문제를 낼 텐데 한번
네.
네.
맞춰보세요.
네.
자, 문제 드릴게요. 선거일 투표할 수 없는 이들을 위해 올해 지방선거의 경우 6월 8일부터 9일까지 사전투표를 할 수가 있는데요. 사전투표는 미리 신고가 필요하다. 맞으면 O, 틀리면 X 되겠습니다.
X.
X.
X?
X.
정답입니다.
오!
아, 우리 저기 같이 오신 분은 O라고 했는데 그래요.
왜 신고를 해? 오.
전국 어디서나 신고 없이
네.
네.
그냥 바로 투표가 가능하답니다.
네. 대한민국, 네.
오늘 좀 선거에 관심이 많으신가 봐요.
아, 근데 너무 정확하게 하셨어요.
네.
네.
본인이 처음 투표하신 거 기억나세요?
아, 처음 투표한 거.
아, 저희 성인 되면서
성인 되면서 언제였던 걸로 기억하세요?
제가 지금 한 20년 넘은 거 같은데.
20, 아, 그래요.
<laughs>
나에게 있어서 이 투표란 혹은 선거란 뭐 어떤 의미일까요?
뭐 대한민국 사람으로서 권리를 갖고 있다는 거.
나 지금 선생님이 얘기하는 줄 알았어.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야, 반갑습니다.
또 이렇게 같이 타게 됐어요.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그러니까요. 네.
목포에서 왔습니다.
와, 목포 세발낙지.
목포, 목포. 목포는 항구다.
맞습니다.
네.
뭐 그래요. 우리 친구 몇 학년이에요? 6학년. 몇 학년?
6학년. 저는 4학년이에요. 4학년, 뭐 화난 거 아니지?
4학년.
<laughs> 아니야, 맞아.
<laughs> 아니 이제 우리 보고 긴장해가지고 연예인들 또 봤으니까.
이제 웃네. <laughs> 아, 그냥 해치지 않아. 아, 그래서.
그래요.
태어나서 처음으로 보지.
아,
연예인분들.
<laughs> 미안해.
진짜?
하필이면 처음 본 연예인이 우리라서.
예쁘세요.
우리라서.
미남이시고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잠깐 오빠 보고 예쁘세요 이렇게 한 것 같은데.
너무 그러니까 눈을 안 마주치셨는데.
<laughs> 어.
아니, 어떻게 가족이랑 또 어떻게 이렇게 오셨어요?
케이블카도 타고 좀 여수를 둘러보러 왔습니다.
아, 뭐 맛있는 거 드셨어요?
아.
어제 저녁에 좀 먹고요. 오늘 점심 때 좀 회를 좀 먹으려고.
아, 회.
아,
회 맛있지.
회도 먹고 싶다.
아, 너무 맛있겠다.
아, 여기는 남도는 음식이 너무 좋아서
네. 음식이 너무 맛있어요. 저 진짜 여기 촬영 왔을 때 먹었는데 너무 다 맛있어요.
다 물도 맛있어.
심지어 물도 맛있어.
<laughs> 아니, 그러면 저희가 오늘 지금 6.13 지방선거 얘기를 조금 하고 있는데,
아, 진짜로. 네. 네.
예.
이것도 이렇게 만난 것도 인연이니까 약간, 네, 왜 무서워요?
잠깐만요. 무슨 소리예요? 무슨 소리예요?
아, 여기 위에서 지금 망치로 지금 떨어뜨리려고.
아, 그래요? 아, 저도 무서워가지고요.
<laughs> 무서워하지 마세요.
네. 아, 지방선거.
네, 지방선거에 관련된 퀴즈를 내서 맞히시면 저희가 오늘 요 자리에서 즉석으로 사진을 한번 찍는,
예.
아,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은데.
네, 뭐 좋아하실지 아니, 별로 안 좋아하는데, 네, 맞추면은 사진을 찍을게요.
<laughs> 네. 네. 네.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예.
자,
이 해상 케이블카 안에서.
예.
네, 네.
해상 케이블카 맞죠? 네. 네.
정신 바짝 차리시고, 자, 퀴즈 내주세요, 나래 씨.
오케이! 네. 네, 퀴즈 제가 내드릴게요. 자, 선거의 정보를 제공하고 올바른 선거 문화를 확립해 나가는 곳은 각 정당이다. O, X.
맞으면 O, 틀리면 X. 자, 정당에서 선거의 주요 정책 가치 정보를 제공하고요.
네.
올바른 선거 문화를 확립해 나가는 곳이다. 정당이 X.
X.
정답은?
선거관리위원회 아니에요?
정답!
정답입니다!
너무나 정확하게 알고 계세요.
네. 오, 대박.
우와, 대박.
어떻게 하셨어요?
TV에서 보면 많이 나오더라고요. 선거관리위원회
맞아요,
아, 네,
해가지고 많이
맞아요.
맞아요.
알려주고, 예.
선거관리위원회.
선거 문화 또 확립을 위해서 노력하고 계시는데 이분들을 위해서 박수 한번 칠까요?
네. 아, 박수 쳐야죠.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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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아, 너무너무.
아니, 아버님, 이번에 저기 지방선거 어떻게 투표하셔야죠?
네. 당연히 해야죠.
<laughs> 좀 이렇게 주로 어떤 것들 보고 이렇게 또 투표하세요?
아, 역시.
저는 후보자의 과거 걸어온 길하고 그 다음에 그 공약 내용이 진짜 실제로 이루어질 수 있는 공약을 내놨는가 그걸 먼저 보고 선택을 합니다.
어, 음. 아, 음, 그쵸.
그래요. 우리 친구는 혹시 나중에 꿈이 뭐예요? 특수부대!
어, 특수부대?
우와.
오,
우리 친구는 꿈이 뭐예요? 아, 그러니까 내가 딱 보는 순간 그랬다니까.
오,
약간 아이돌 느낌이 좀 나.
예. 아, 그러니까 예뻐요, 되게.
뭐 어떻게 가수가 되고 싶어요? 아니면 뭐 탤런트가 꿈이에요? 배우가 꿈이에요? 다?
그거 아직 모르겠어요.
음,
아직은 모르겠고, 근데 연예인은 되고 싶어요? 헉, 진짜? 아니, 얼굴도 너무 작고 예뻐서 꼭 잘 될 것 같아요.
음, 그러니까, 음.
아빠한테 돈 많이 벌어서 서울로 보내달라고 해요.
네.
<laughs>
<laughs>
살랑 불어오는 싱그런 바람
우리 지금 여기 다산초당 갈 거예요. 여기.
오, 잠깐만, 여기, 우리가 지금?
지금 여기니까 10분.
300m? 오, 300m인데 10분?
다산초당. 어디인지 아세요?
다산초단?
네. 초단이 아니고, 초단은 이거 저기, 그거고, 초당.
아니, <laughs> 아, 고수도가 아니고, 네. 초당?
다산초당.
초당?
다산하면 뭐가 떠올라요?
김지선 선배님.
아니요. 그 다산이 아니고.
네. 아, 다산 정약용!
그렇죠. 빙고! <laughs> 여기 우리 다산초당, 우리 정약용 선생님께서 여기 유배 오셨던 그곳이에요.
네. 네. 어,
여기서 이제 막 후진들 양성하시고, 목민심서 알죠?
네.
목민심서 정약용 뭐 뿐만 아니라 뭐 500여 권의 저서를 여기서 이제 또 집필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교. 네. 아, 정약용 선생님 그럼 여기에 계속 계셨네요?
네, 유배 오셔서는 계속 계셨죠.
음,
가볼까요? 올라가시죠.
네.
네, 지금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네.
자, 와,
아이고,
어때요? 막 자연이 막 살아 숨쉬는 것 같지 않아요?
좋대. 와, 진짜. 아니, 나무가 움직이는 것 같아요.
어? 많이, 많이 남았나요?
안녕하세요.
지금 올라가는데?
예. 아, 진짜요?
엄청 많이 남았다고요?
아, 안녕하세요.
한 20분만 가면 돼요.
안녕하세요. 예?
20분만 가면 된다고요?
5분이요?
아까 뭐 계속 5분이야.
아, 안녕하세요.
와, 여기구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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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야, 이제 다 왔죠?
아, 다산초등. 와,
아, 여기 정약용 선생님.
정약용 선생님.
네.
와.
야, 우리 다산 정약용 선생님. 뭐 궁금한 거 있어요?
네.
다 물어보세요, 저한테.
아, 진짜요?
네.
왜 정약용 선생님은 왜 유배로 오시게 된 거예요?
네. 왜 유배를 오게 됐냐고요?
네.
선생님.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제가, 예, 우리 남희 씨한테 설명을 좀 해주고 싶은데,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예, 예,
저도 뭐 좀 아는 게 많지 않아서
아, 네.
예, 예,
궁금한 게 좀 몇 개 있습니다.
네.
아니, 우리 정약용 선생님 또 한번 직접 물어보세요.
네. 아니, 정약용 선생님이 왜 유배를 오시게 됐는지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요.
예. 예, 정조대왕은 아시죠?
네.
예, 정조대왕이 이제 승하하신과 동시에 노론 벽파들이 정권을 잡고
네.
아,
남인 시파를 숙청시키는 작업을 하는데,
남이 28이요?
남이.
남인 시파, 남인
아.
아, 나 욕하신 줄 알았어요.
시파를 <laughs> 남인 시파를 숙청하는 작업을 하는데, 이제 천주교를 믿었다는 죄로 처음에는 경상북도 장기로 유배 가셨다가
<laughs> 네. 네.
네.
어,
황사영 백서 사건에서 다시 강진으로 유배 오게 되신다, 그렇게 보면
네.
아.
되겠습니다.
아, 근데, 맞아요.
네.
근데 유배를 오시고 나서도 굉장히 우리 이제 농민들을 위해서 활약을 많이 하셨다고 들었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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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구체적으로 어떤 활약을 하셨는지 그것도 좀 궁금해요.
예, 다산초당은 제자들을 가르치시고 후학도 기르시고 또 뭐 나라의 길잡이 목민심서,
네. 음, 음,
네.
음,
경세유표 이런
네.
네, 네.
책을 약 500여 권을 집필한 다산실학의 산실이다, 이렇게
아, 네, 네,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아, 여기서 이 방에서 목민심서를 이 방에서 쓰셨나요? 이 방에서 쓰셨나요? 아니면 이 방에서 쓰셨나요?
아무튼, 네.
이 동쪽 암자인 다산 동암에서
아, 저쪽 암자에서 아,
아, 암자에서.
암자에서 이제 여기는 학교 교실 역할을 한 거지.
아.
교실 역할을 했고.
그럼 여기서 학생들이 공부를 했던 거예요?
그렇죠. 예, 제자들 역할 가르치시고.
<gasps> 오.
아, 그러니까 이렇게 딱 정약용 선생님처럼 딱 우리 백성만을 위한, 국민만을 위한, 아, 이런 분이 좀 없을까요?
아유, 우리가 투표해서 뽑으면 되죠.
그쵸, 투표 당연히 해야죠.
투표 안 할 거예요? 뽑아야죠, 우리가. 그런 분을.
그러니까 이제 뽑아야 되는데 어떻게 이제 우리가 잘 고르냐, 이게 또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네. 아, 어디 사람 볼 줄 아세요?
네.
<laughs>
우리 선생님 어떻게 좀 이렇게 어떤 분을 뽑아야 돼요?
네. 네.
뭐, 투표에 참여하셔가지고 투표로서 뭐 바꿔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일단은 참여하는 것만으로도 좀 큰 적이 되죠.
그러니까.
가장 나쁜 게 뭔지 알아요?
그럼요. 뭔데요?
투표 안 하는 거예요.
아, 그쵸.
그게 제일 나빠요.
맞아. 그런 거 있어요. 저희도 이제 뭐 젊은 친구들도 있겠지만 막 나 하나쯤 안 해도 다른 사람들이 하겠지라는 그런 생각을 조금씩 가지고는 있거든요.
네. 그래 뭐 또 내가 한다고 뭐 바뀌겠어 이런 생각을 하잖아요.
네, 그쵸. 근데 어느 순간부터 내가 투표를 함으로써 이 한 표 한 표가 굉장히 소중하거든요.
맞아요. 그러면 혹시 남희 씨, 우리가 지금 한 표 한 표 얘기하셨는데 그 한 표가 이 돈으로 이게 환산했을 때 예상되는 그 가치, 값어치가 얼마인 줄 아세요?
네. 네. 한 표요?
네, 한 표.
종이 한 표요?
그래, 한 표당. 우리가 딱, 네.
잠깐만, 한 표당 한 5,000원?
뭐, 한 표당 5,000원이요?
아닌가?
놀라지 마세요.
얼만데요?
한 표의 값어치가 돈으로 환산했을 때 무려 4천만 원 이상의 값어치가 있다고 합니다.
네. <gasps> 4천만 원이요?
4천만 원. 대단하죠? 선생님, 4천만 원 대단하지 않습니까?
오, 대박.
예, 대단합니다.
아.
선생님도 알고 계셨어요?
예, 알고 있습니다.
오, 다 알고 있는데 나만 몰랐네?
<laughs> 아, 그래요. 이제부터 알면 되죠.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이 한 표 우리가 행사함으로써 이 우리나라를 미래로 이끌어갈 수도 있고 이 과거로 다시 회귀시킬 수도 있는 거예요.
네. 네. 네, 근데 진짜로 한 표 한 표가 진짜 이게 작을 줄 알았거든요.
네.
근데 영향력이 정말 크다는 걸 새삼 느끼게 되네요.
맞아요. 그러면 우리가 여러분 꼭 투표하세요. 한번 이렇게 외칠까요?
아, 좋아요. 우리 같이. 네, 선생님.
네. 자, 여러분의 소중한 한 표 꼭 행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꼭 투표하세요!
투표하세요!
아까 위에서 말씀하신 부분요, 예, 다산 선생님의 논문 중에서 탕론과 원목론이 있습니다.
네.
그 원목론은 주권 재민을 이야기하고 탕론은 참정권을 이야기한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무슨 말인지 다 이해가 되죠?
아, 그럼요.
주권 재민 뭐예요?
예? 그러니까 주권을 우리 민족들과 함께 하겠다.
죄송합니다. 네, 죄송하고.
<laughs> 알아요?
네?
네? 무슨 뜻이에요?
주권 재민이요?
네.
어떤 뜻이죠?
주권 재민은 백성이 주인이라는 것이죠.
그래, 거기 밑에잖아요.
백성이 주인이다.
네.
또 아까 말한 탕론은 그 백성이 이렇다면은 왕도 뽑아야 된다. 그런 논리가 되는 거죠. 예, 예.
아,
그래서 상당히 개혁적인 사상이죠.
오,
예, 목민심서는 16책 48권으로 된 책입니다.
네.
네.
예, 예. 그 다산 선생님께서 이제 백성들에게 조금이라도 혜택이 가기 위해서 목민심서를 쓰셨는데 그 목적이 한 사람의 백성이라도 혜택이 갔으면 좋겠다라는 뜻에서 목민심서.
아, 이거 요즘 우리 이 정치인들 배워야 됩니다.
아, 그럼요. 배워야 돼요. 진짜 저는 그 한마디만 들었는데도 되게 가슴이 뭉클하면서 좀 울컥했어요.
네.
목민심서 첫 장 첫 구절이 무엇이냐면요.
네.
네.
타관 가구 목민지간 불가구야 그랬어요.
너무 어렵습니다.
네.
타관, 다른 관직은
네.
네.
구해도 괜찮아.
네.
네.
그러나 목민관은 구해서는 안 된다.
음.
하늘이 점지해준 사람이 해야 된다. 할 만한 자격이 된 사람이 목민관을 해야 된다.
음.
그 소리입니다.
음. 음.
네.
그래서 우리도 이번에 선거할 때는 우리 백성들 위해서 또 우리 국민들을 위해서 진정 위한 마음이,
네.
네.
백성을 위한 마음이 있는 그런 지방자치단체장을 뽑아야 되지 않겠나 생각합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여기 나주에 또 이런 역사 이런 것들 좀 얘기 좀 해주세요.
네, 올해가 전라도 천년이라는 거 혹시 아세요?
네. 아유, 알아요.
알죠?
네.
어디하고 어디하고 합쳐진 말일까요?
저 알아요. 전라도, 전주와 나주를 합쳐서 전라도라고 했잖아요.
예, 그게 바로 이제 그 이름이 생긴 지가 천년이 된 해거든요.
맞습니다.
아.
왜 나주가 그렇게 오랫동안 전라남도의 가장 큰 도시였는지는 한번 이렇게 보세요.
어.
펼쳐져 있는 평야, 나주 평야거든요.
네. 아우, 맞아요, 맞아요.
네, 나주평화 배워봤죠?
배웠죠.
예.
나주평야.
오나미 씨가 알면 다 아는 거예요.
네.
혹시 이것까지 아실지 모르겠지만 나주 평야가 풍년이면
어떤 거요?
네.
네.
전라도가 풍년이라고 했을 정도로 곡창의 중심지였어요, 나주는.
네.
아.
그래요. 이게 저기 뭐 언제 발견이 됐어요?
음. 네.
이게 처음으로는 1917년도, 17년이면
네.
일제 강점기.
일제강점기죠.
네.
예, 총독부에 소속이 되어 있는 일본인 학자 4명이 여기 와가지고 발굴을 했거든요.
네.
오.
예, 한겨울에
음.
네네.
그것도 그래서 그 무덤 중에 하나에서 뭐가 나왔냐면 금동 신발이 나오고 금동관이 나왔어요.
네. 어.
아.
네.
금동관이 나오면 여기는 보물이 묻혀있는 무덤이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쵸, 그쵸.
20년 있다가 다시 일본 사람들이 와서 이 지역에 있는 다른 무덤을 발굴하고자 했었는데 이미 도굴구멍이 심하게 뚫려 있었던 그런 지역이었어요.
네.
이게 다 도굴 당한 거네요, 그러면.
참.
그래서 거의 그때 당시에 금동관이 나왔다라면 예, 귀중한
음.
그렇죠,
물건이잖아요.
그쵸.
보물이죠.
여기에다가 이제 순사, 그때 당시에 순사라고 하는 이런 사람들을 이렇게 순찰을 돌게끔 이제 후속 조치를 해줬어야 되는데 이런 조치가 전혀 없어서 도구를
음. 네. 그쵸. 아, 너무
그렇죠.
당하는, 왜 그러냐면 일제강점기라고 하는 아픈 시기였기 때문에 국권을 침탈당한 민족으로서의 아픈 역사 중에 하나라 이렇게
안타깝네요. 네. 네.
이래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주권이
아,
그러죠.
중요하고.
네.
당연하죠. 이래서 투표를 해야 됩니다.
맞아요. 자꾸 우리 힘을 키워야 되고 또 우리를 이렇게 보호해줄 이런 지도자가 정말 잘 나와야 된다고 생각해요.
음. 네. 네. 맞습니다.
선생님 투표하실 거예요?
그럼요. 꼭 해야죠.
네, 6월
아, 근데 진짜.
네, 네, 네.
13일 지방선거 꼭 투표하시고요. 정말 우리 모두 이 나라의 힘을 키우기 위해선 지도자가 강해야 되고요.
맞습니다.
지도자가 강하기 위해선 저희가 투표를 해야 됩니다.
네.
네, 여러분 모두 투표합시다.
남현 씨, 이 전라남도에서 함께한 오늘 시간 어떠셨어요?
네. 네, 정말 제가 몰랐던 사실들도 많이 알게 되고, 그리고 또 눈으로 많이 호강할 수 있는 시간이었던 것 같고, 그리고 또 전라도 도민분들을 한 분 한 분 뵈면서 많이 깨어 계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정치에 관심도 많으시고 또 선거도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해 주신다고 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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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사실 이 총선과 대선만큼 중요한 것이 지역민들을 위한 지방선거인데요. 그래도 다들 한 분 한 분 정말 아까 말씀처럼 또 이렇게 관심 가져주셔서 너무나 감사하고 또 저희가 조금이나마 그 선거에 대한 가치를 좀 알릴 수 있게 되어서 좀 뿌듯한 것 같아요.
네. 네. 아, 맞아요. 저도 좀 그런 생각했는데 똑같네요. 악수 한번 합시다.
<laughs> 네.
네. 우리 유권자가 달라져야 선거가 달라지고, 선거가 달라져야 정치가 바로 서겠죠?
그렇죠. 또 정치가 바로 서야 국가가 바로 서는 거고요.
아, 맞습니다.
또 이게 바로 선 국가 아래서 이 국민들이 힘을 발휘해서 정말 다들 화이팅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네, 맞습니다.
대한민국을 움직이는 힘 이번에 한번 제대로 발휘해 봅시다 정말.
네, 발휘해 봅시다.
네.
그리고 여러분들, 저처럼 예쁘고 잘생긴 후보자 나온다고 혹해서 뽑지 마시고요.
그리고 저처럼 말만 이렇게 막 잘한다고 거기에 혹해서 또 이렇게 뽑지 마세요.
맞습니다.
여러분, 올바른 가치관을 가진 후보 잘 선택하셔서 정말 바른 투표, 바른 선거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대한민국 화이팅!
화이팅! 후!
어렵죠, 좀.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투표해야죠.
나는 아이를 위해 투표한다.
가정과 나라를 위해 투표한다.
나는 투표가 대한민국 국민의 권리라고 생각해서 투표합니다.
나는 정의로운 사회를 위해서 투표한다.
아름다운 선거, 행복한 우리 전남.